언제나 끊임없이 흐르는 시간. 인간은 이것을 붙잡기 위해 시계바늘이 가리키는 숫자, 달력의 날짜, 어제와 오늘을 구분하는 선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시간 그 자체가 아니라 흘러가 버린 순간을 잘게 잘라 표시한 공간적 표식일 뿐이죠. 우리는 이 표식들을 직선 위의 점처럼 나열하여 과거, 현재, 미래라는 질서로 정리하지만 이때의 시간은 이미 정지된 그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철학자들은 오랫동안 바로 이런 멈춰진 시간의 그림 위에서 세계를 이해하고자 노력해왔죠. 가령 고대의 플라톤은 끊임없이 변하는 불안정한 현실을 불신한 채 고정불변의 이데아를 확실한 진리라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근대의 데카르트는 플라톤이 남긴 이 확실성에 대한 욕망을 새로운 방식으로 이어받았죠. 그는 감각이 때로는 우리를 속인다고 했습니다. 물속에 담긴 막대는 휘어져 보이지만 실제로는 곧으니까요. 그래서 그는 이런 덧없는 감각으로 진리를 포착할 수 있는가 하며 의심한 끝에 바로 이 의심을 하고 있는 나, 즉 생각하는 나의 존재 여부만큼은 의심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죠. 이처럼 데카르트에게 확실한 것은 가변적인 감각이 아니라 오직 이성적 사유 그 자체였던 것이죠. 그리고 그의 이 철학에 따라 근대의 세계관은 생각하는 정신과 생각되지 않는 물질이라는 이 두 성격으로 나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데카르트에게 이 구분은 진리를 세우기 위한 철저한 구분이었지만 그 결과 물질은 의식과 소통 가능성을 잃어버린 채 좌표 위에 멈춰선 도형 같은 존재가 되고 말았죠. 그리고 세월이 더 흘러 등장한 임마누엘 칸트는 데카르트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그는 인간이 세계 그 자체를 직접 아는 것이 아니라 인식의 틀을 통해서만 세계를 본다고 말했죠. 그에 따르면 인간은 감성으로 외부의 내용을 받아들인다고 하는데 바로 이 감성의 형식 중 하나가 시간입니다. 쉽게 말해서 인간은 외부의 경험 내용을 받아들일 때 그 사건들을 먼저와 나중에 질서 속에서 인식하도록 하는 감성의 기본 원리에 따라 수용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칸트에게 있어서 시간이란 인간이 실제로 살아가는 생생한 흐름 그 자체가 아니라 경험을 선후관계로 정리하기 위한 일종의 추상적 틀인 것이니 이 틀은 공간처럼 멈춘 채 흐르지 않는 것입니다. 이처럼 서양 철학사는 변화를 기저로 하는 시간, 이것을 그 자체로 이해하지 않은 채 멈춰버린 공간처럼 이해하는 지적 전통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19세기 말 바로 이 전통 자체를 시네마적 착각, 즉 영화와 같은 착각이라고 지적하면서 새로운 사유의 가능성을 보여준 철학자가 한 명 등장합니다. 본시 그는 수많은 사진이 연속으로 인화된 필름을 떠올려 보라고 말을 했었죠. 각 장면은 완전히 멈춰 있지만 그것들이 빠르게 지나갈 때만 우리는 그 정지된 이미지들 속에서 움직임이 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착각 속에서 인간은 한 장면만 독립적으로 분리시켜서 현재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이러한 시네마적 착각이란 공간적으로 나열된 장면들을 시간으로 착각하는 오류, 이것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지적을 하면서 서양 철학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낸 이 철학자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네, 오늘 우리 강의의 주인공 앙리 베르그송입니다. 본시그는 이렇게 물었어요. 우리가 사는 이 세계가 정말 정지된 사진들의 연속과도 같은 것일까? 지금 이 순간이란 단절된 점들 중 하나가 아니라 이어지는 흐름은 아닐까? 과학이 세상을 수학으로 고정시키고 철학의 의식을 형식으로 가두던 시대에 그는 과감히 외쳤습니다. 의식의 상태들이 서로 스며들어 하나의 연속적 흐름을 이룬다. 그러니까 그에게 있어서 시간이란 잘려진 점들을 연결해 놓은 그런 것이 아니었고 하나의 순간이 다음 순간 속으로 스며들며 현재 안에서 과거는 여전히 살아있는 것이었어요. 따라서 그에게 시간의 본래 성질은 분할할 수 없는 것, 즉 나눌 수가 없는 것이며 언제나 흐르는 것으로만 이해된다는 것이니 그는 이를 지속이라고 표현한 채 바로 이를 중심으로 세계와 인간을 이해하려 하였죠. 따라서 이러한 그의 노력에 따라 구축된 형이상학을 오늘날 서양 철학계에서는 지속의 형이상학이라고 부르며 그의 이 형이상학이 가진 사유의 혁신성을 아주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그의 이 지속의 형이상학이 서술되어 있는 주요 저작물들 중 심신이원론의 문제를 해명한 물질과 기억, 바로 이 책의 핵심 메시지를 만나보고자 하는데요. 입문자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면서 설명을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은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이 책의 핵심 메시지를 잘 이해하기 위하여 시간의 공간화가 정신과 물질의 단절을 불러일으켰다는 내용을 잘 정리해야 합니다. 그러니 지금의 설명을 잘 들어주세요. 우리는 하루, 이틀, 한 달, 1년처럼 시간을 일정한 단위로 나누어 살아갑니다. 달력을 펼쳐보면 아직 오지 않은 날과 이미 지나간 날이 서로 다른 칸에 정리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덕분에 우리는 시간을 관리하고 계획할 수 있지만 그만큼 시간을 공간처럼 생각하는 습관에 길들여져 있는 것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지금 35살이다 라고 말할 때 우리는 이미 34살의 나는 사라졌고 35살의 나만 존재한다고 믿는 거죠. 한 해가 다 가고 새해를 맞이하는 타종 행사를 보면서 우리는 특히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어린 시절의 나, 20살의 나, 34살의 나란 존재가 새해가 되는 순간 완전히 사라졌다면 지금의 나는 어디서 비롯된 걸까요? 사실 그 모든 나는 사라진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나의 의식 속에서 겹쳐진 채 그 전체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나는 이제 35살이 되고 말았어. 34살의 나와는 이별해야 해. 이게 아니라 34살까지를 포함하는 35살이 되었다는 것. 다시 말해서 나는 한 살이면서 10살이고 10살이면서 35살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시간을 공간처럼 잘라서 배열하기 때문에 이것을 놓친다는 것. 이렇게 시간을 단위로 나누고 지나간 순간을 마치 폐기된 것처럼 여기는 사고방식이 바로 베르그송이 철학적으로 지적하는 시간의 공간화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로 저 시간의 공간화에 따라 삶의 흐름을 흐름 그 자체로 인식하지 못한 채 멈춰 세우고는 그 안에서 현재라는 한 조각을 붙잡고자 애쓰는 것이죠. 그러니 의식의 흐름은 잘려나가고 나라는 존재 역시 단절된 점들의 연속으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시간은 어제로부터 오늘로 흐르면서 둘로 구분되지 않았습니다. 즉 어제는 지나갔고 오늘이 온 것이 아니라 세월은 그저 계속 흐르고 있을 뿐이라는 것. 하지만 인간은 시간을 잘라서 바라보는 사고방식에 익숙함으로 결국 우리의 의식마저 잘라놓는 결과를 초래했다는 거죠. 마치 과거의 나, 현재의 나, 미래의 나로 공간화할 수 있는 것처럼. 하지만 의식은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분리되지 않습니다. 즉 어제의 생각과 감정 그리고 오늘의 선택은 끊어진 조각이 아니라 하나의 흐름 안에서 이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우리는 시간을 좌표처럼 놓고 그 위에 삶을 배열합니다. 그리고 이 좌표 위에 세계는 정지된 구조로 보이며 의식은 그 구조를 바라보는 별개의 영역이 되니 이것이 바로 시간의 공간화가 낳은 또 하나의 결과, 정신과 물질의 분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계는 수학적 질서로 환원된 물질의 체계로, 의식은 그 체계를 관찰하는 정신의 영역으로 나뉜 것이니 이런 구분을 철학적으로 정착시킨 인물은 앞서 거론했던 르네 데카르트였죠. 그리고 이처럼 움직임이 멈춘 세계 안에서 의식의 흐름은 참으로 설명하기 힘든 문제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철학은 물질과 정신의 관계를 제대로 해명하지 못한 채 오랫동안 골머리를 아파했으니 바로 이 단절의 문제에서 베르그송은 철학의 새로운 길을 찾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베르그송은 세계를 다시 흐름 속에서 보려 했고 의식과 물질의 관계를 단절이 아닌 지속의 관계로 이해하려 했다는 것이니 이 점을 여러분이 잘 이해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즉 시간은 잘려진 선이 아니라 이어진 선이며 의식은 그 선 위를 끊임없이 흘러가는 생명 그 자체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사유를 세상에 알리기 위하여 그가 집필한 책이 오늘 우리가 만나고 있는 물질과 기억이니 이 책은 지속의 관점에서 물질과 정신의 관계, 즉 심신이원론의 문제를 해명하는 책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1896년 베르그송이 출간한 물질과 기억을 만나기 위한 문 앞에 섰습니다. 그가 이 책을 세상에 내놓던 당시 유럽 학계는 인간의 의식을 철저히 물질의 부산물로 보려고 하는 그런 이해로 가득 차 있었죠. 대표적인 것으로 부대 현상론이 있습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정신은 뇌의 작용에서 파생된 단순한 그림자와 같은 것이었는데 기억은 신경의 기능으로, 감정은 뇌의 화학적 반응으로 설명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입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정신이란 물질이 만들어내는 부수적인 현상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입장은 당시의 생리학과 실증심리학이 인간의 사고와 감정을 자극 반응의 메커니즘으로 환원하려 했던 그 분위기 속에서 견고해진 거예요. 이처럼 19세기 말의 과학적 세계관은 정신을 설명한다는 명목으로 오히려 정신의 생명성을 지워버렸습니다. 이리하여 인간의 내면은 실험 데이터로 치환되었고 의식의 흐름은 기계적 공식 속에서 해석된 것이니 이것이 물질과 기억이라는 작품이 태어날 당시의 시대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베르그송은 이렇게 물질로 환원된 정신 개념을 넘어 의식의 본래적 시간성을 회복하고자 당시 뇌생리학과 병리학, 그러니까 피에르 자네, 테오디르 리보, 장 마르탱 샤르코와 같은 학자들의 논문을 면밀히 분석하면서 철학과 신경과학의 경계 위에서 이 책을 썼던 것이며, 에티엔 퐁 드 콩디악의 감각론과 메네드 비랑의 내면의 철학과 같은 프랑스 철학의 기존 내용들도 염두하면서 이 책을 썼던 것이죠. 그래서 이 책이 난해하다, 전공자들에게도 어렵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인데, 따라서 이제부터 저는 입문자들을 위하여 이 책에 등장하는 핵심 개념들, 지속, 이미지, 지각, 신체, 그리고 기억이라고 하는 이런 개념들을 중심으로 철학적 메시지를 쉽게 설명해드리는 그런 전략을 쓸 것이고, 다음에 기회가 될 때 신경생리학적 내용을 비롯하여 프랑스 철학의 특수한 전통과 관련을 맺는 난해한 내용들, 이런 것들은 심화편에서 따로 다뤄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리는 것이니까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계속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베르그송 철학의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그것은 바로 지속입니다. 본시 베르그송은 자신의 박사학위 논문인 의식에 직접 주어진 것들에 관한 시론에서 이렇게 말한 바 있죠. 순수한 지속이란 과거와 현재를 인위적으로 나누지 않고 자아가 그 자체로 흘러가는 의식의 연속 상태이다. 조금 어렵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뜻은 단순해요. 우리의 의식은 점처럼 끊어진 순간들이 아니라 서로 스며드는 흐름의 리듬이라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슬픔이라는 감정을 떠올려 보죠. 우리가 지금 슬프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 슬픔 속에는 어제의 사건, 오래된 상처, 그리고 지금의 감정이 한데 얽혀 있습니다. 즉 슬픔이란 하나의 고정된 상태가 아니라 과거가 현재로 스며드는 살아있는 흐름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이것이 그가 말하는 지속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베르그송은 이런 개념을 통해서 인간의 내적 의식이 양적으로 측정되는 물리적 시간이 아니라 질적으로 변화하는 흐름이라고 설명을 하고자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는 물질과 기억에서 이 지속의 개념을 더 넓은 차원으로 확장합니다. 이때의 지속은 단지 인간의 의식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물질과 정신의 관계를 세계 속에서 보여주는 것으로 설명되었으니까요. 본시 물질이란 물리적 인과법칙에 따라 서로 작용하고 반작용하는 관계로 볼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물질들 중에서도 특이하게 이러한 인과법칙의 영향을 받는 물질들 중 좀 다르게 작용하는 그런 특별한 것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신체입니다. 돌이나 나무와 같은 사물들은 자극을 받으면 곧바로 반응하지만 나의 신체는 그 자극에 즉각 반응하지 않고 잠시 머무를 수 있는 여유를 가지기도 하죠. 그리고 이 머무름의 여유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여러 반응 중에서 하나를 고를 수 있는 여지, 즉 의식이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징표인 겁니다. 따라서 의식이란 물질의 운동 속에서 신체가 자극 반응의 사슬을 끊어내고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여지를 스스로 확보하도록 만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역할을 하는 의식은 개인의 내면에 갇힌 그런 폐쇄적 현상이 아니라 세계 전체의 운동 속에 열려있는 하나의 리듬으로 이해해야 한다고 베르그송은 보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의식은 세상과 단절된 채 홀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볼까요? 햇살이 얼굴에 닿을 때 우리는 단순히 몸의 감각을 느끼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빛의 리듬 속에서 감정이 일어나고 생각이 움직인다, 이렇게 봐야 하는 거죠. 즉 의식은 나의 안에서만 생기는 그런 현상이 아니라 세계의 움직임에 맞춰 함께 진동하는 하나의 리듬으로 드러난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의식이 세계의 리듬과 공명한다는 것은 곧 세계의 흐름 자체가 의식 속에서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이런 뜻이기도 하다는 것이고, 그러므로 이렇게 개인의 의식과 세계의 운동이 서로 스며들어 이어질 때 베르그송은 그 관계의 전체 구조를 지속이라고 부른 것이니, 바로 이런 의미에서 지속은 단순한 심리적 사건이 아니라 신체를 매개로 물질과 정신이 이어지는 구조, 즉 세계 전체의 리듬을 뜻한다고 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베르그송의 사유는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신체가 물질과 정신을 이어주는 다리와 같다고 한다면 그 다리가 놓여있는 세계의 바탕은 무엇인가? 그는 바로 이것을 물으면서 현대 철학에서 그 유명한 이미지라는 개념을 제시했거든요. 보시 베르그송은 물질과 기억 제7판 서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물질은 이미지들의 총합이다. 그리고 우리가 이미지라고 말하는 것의 뜻은 관념론자가 말하는 표상보다는 더 현실적이면서 유물론자가 말하는 물질보다는 덜한 어떤 존재, 즉 물질과 표상 사이의 중간에 위치한 존재다. 이 내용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계가 물질과 정신으로 나뉘기 이전의 세계, 즉 세계의 근원적 존재 방식이 곧 이미지라고 베르그송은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좀 쉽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사물을 본다는 건 단순히 눈에 들어온 빛의 자극을 받아들이는 게 아닙니다. 그 사물이 나의 감각, 나의 욕구, 나의 행동 가능성과 얽혀서 하나의 의미 있는 장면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예를 들어 같은 거리의 풍경을 본다 할지라도 사진작가가 보는 거리와 아이가 보는 거리는 다릅니다. 사진작가에게 이 거리는 빛의 각도, 색감, 구도의 대상이지만 아이에게는 놀이터로 나가는 기쁨의 상징일 수도 있는 거예요. 즉 거리라는 물질은 그대로이지만 그 거리가 나에게 어떻게 드러나느냐는 내 신체의 상태, 감정, 관심, 행동 가능성에 따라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그 거리는 단순한 외부 대상이 아니라 나와 관계 맺는 하나의 이미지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즉 베르그송이 말하는 이미지란 기존 철학서에서 말하던 머릿속의 상상이나 내면의 표상이 아니라 세계가 본래 그렇게 존재하는 하나의 방식인데, 바로 이 존재 방식이 내가 지각함에 따라 나에게 드러나도록 존재하는 방식인 겁니다. 따라서 세계는 나로부터 독립된 완전한 실체도 아니고 내 의식 속에서만 존재하는 환영도 아닌 겁니다. 다시 말해 의식과 물질로 나뉘기 이전의 수준에서 세계는 이미 이미지라는 방식으로 존재하는 것이니, 이런 이유로 베르그송은 세계 전체를 이미지들의 장이라고 불렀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앞서 말씀을 드렸던 신체, 즉 나의 신체 또한 바로 이 이미지들의 장 속에 속하는 하나의 이미지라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 자신의 손을 들어 올릴 때를 떠올려 봅시다. 손의 움직임은 물리적으로 보면 단순한 근육의 수축이지만 의식의 입장에서는 무언가를 잡으려는 의도라는 의미를 가진 행위일 수 있는 거죠. 즉 내 신체는 그저 물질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물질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의미를 드러내는 이미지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을 더 쉽게 이해해 볼까요? 보시 신체라는 이미지는 물질 이미지와 정신 이미지가 만나는 중심점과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다른 이미지들, 이를테면 책상, 의자, 나무, 돌 같은 것들은 서로 작용 반작용하며 물리적 관계만 맺을 뿐이지만 나의 신체는 이 이미지들과 다르다고 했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공을 던졌다고 해보죠. 그 공은 물리적 운동의 법칙에 따라 나에게 날아오게 되는데, 이때 나의 신체는 그 궤적을 감지하고 어떻게 반응할지를 선택하는 겁니다. 잡을 것인가 피할 것인가, 그냥 두고 볼 것인가. 이때 신체는 바로 그 공과 같은 하나의 물체가 아니라 세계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며 반응하는 중심점이라는 것이죠. 즉 신체는 물질처럼 세계 속에 놓여 있으면서도 정신처럼 세계를 해석하고 선택하는 능동적 중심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신체는 단순한 물리적 기관이 아니라 의식이 그 속에서 생겨나고 세계와 관계를 맺게 되는 자리, 다시 말해 물질과 정신이 서로 만나는 교차점이자 매개체로 작용하는 독특한 이미지라고 베르그송은 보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신체 이미지를 이해하게 되면 물질과 정신이 서로 분리된 두 세계가 아니라 신체를 매개로 서로 스며들며 이어지는 두 흐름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바람이 얼굴을 스칠 때 그 차가운 공기의 움직임은 단순한 물리적 자극이 아니라 몸속의 감각과 감정을 흔들며 시원함이나 자유로움과 같은 의식의 상태를 불러일으킨다는 겁니다. 이렇게 외부의 물질적 흐름이 신체를 통과하며 내적 의식의 흐름으로 이어지는 자리에서 베르그송은 물질과 정신이 서로 맞닿아 있음을 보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은 의식이 물질에 직접 작용하거나 그 법칙을 바꾸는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 의식은 단지 물질의 작용과 관련하여 어떤 반응을 취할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선택할 수 있는 여유, 그 지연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바로 이 선택의 여백 속에서 물질과 정신은 서로를 비추며 신체를 통해 하나의 연속된 운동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그의 사유는 궁극적 실재를 물질로 한정하는 유물론과 오직 관념만을 실제로 보고 물질의 실제성을 부정하는 관념론, 이 두 극단의 문제를 넘어선다는 의미, 이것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가 단순히 이 두 입장을 절충하거나 중간 지점을 세운 것은 아니므로 이런 오해를 하지 않도록 조심은 해야 합니다. 베르그송이 시도한 것은 그 둘의 대립이 애초에 성립하지 않도록 만드는 새로운 차원의 시각적 전환이었던 거니까요. 다시 말해서 그는 물질과 정신이 독립된 개별적 두 실체라고 보지 않았다는 것이고, 어디까지나 물질은 물리적 인과법칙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며 정신은 그 물질적 흐름 속에서 행동의 방향을 선택하는 여백으로 기능한다는 거죠. 따라서 정신이 물질을 움직인다기보다 물질의 인과적 흐름 안에서 어떤 반응을 취할지 결정하는 선택의 자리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정신과 물질은 서로 연관되어 있다고는 해도 서로 그 성질이 너무 다르므로 결국 이들은 서로 다른 두 실체들이 아닐까 하는 의문이 아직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베르그송은 이 세계를 정지된 사물들의 집합으로 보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변화하고 흐르는 지속으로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따라서 물질과 정신도 바로 이 지속으로 그는 이해를 하는 것인데, 하나의 동일한 지속이 서로 다른 속도로 펼쳐진 두 형태, 이게 물질과 정신인 겁니다. 그러니까 물질은 이 지속의 흐름이 가장 완화된 쪽, 즉 변화가 거의 멈춘 듯 보이는 균일하고 반복적인 리듬으로 나타나는 것이고, 그래서 이 세계에서 이 물질은 인과 법칙에 따라 작용 반작용하며 변화가 예측 가능한 구조로 보인다는 거죠. 반대로 정신은 그 흐름이 가장 응축된 쪽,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감각이 한 점에 포개지는 고도의 긴장 상태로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은 단순한 반응이 아니라 여러 가능성 가운데 선택하고 새로운 방향을 창조할 수 있는 능동적 운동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물질과 정신은 개별적 존재로서의 두 실체가 아니라 지속이라는 하나의 흐름이 서로 다른 리듬과 긴장으로 드러난 두 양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느리게 식어가는 흐름, 다른 하나는 응축되어 자유를 낳는 흐름. 이 두 방향은 서로 대립하기보다 하나의 연속된 운동 속에서 서로를 비추는 두 극점인 거죠. 따라서 베르그송이 말한 물질과 정신의 관계란 한쪽이 다른 쪽에 물리적으로 작용하는 그런 관계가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같은 존재의 흐름이 서로 다른 속도와 긴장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연속적 관계인 거죠. 그리고 이러한 내용을 잘 나타내기 위해 그는 물질과 정신의 이분법이 적용된 세계관에서 벗어난 개념, 즉 이미지라는 개념을 제시했던 것이며, 바로 이것을 통해 유물론과 관념론의 극단을 피하면서도 지속의 관점에서 물질과 정신의 관계를 파악할 수 있도록 설명을 했던 것이니, 이 내용이 좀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이미지 개념과 신체 개념을 다시 한번 보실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내용을 다 이해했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 지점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중요한 물음을 던질 수 있습니다. 신체가 정신과 물질의 매개체로 작용한다고 했었는데, 그렇다면 이때 신체는 어떤 기준에 따라서 세계 속의 수많은 이미지들 중 일부를 선택하여 지각하는 걸까? 바로 이 물음과 관련하여 우리가 이제 살펴봐야 할 물질과 기억의 핵심 개념이 바로 지각과 기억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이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지각이라는 개념을 만나야 합니다. 보통 전통 철학에서 이 개념은 대상을 감각적으로 파악하고 이해하는 마음의 작용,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왔죠. 즉 인간의 감각기관이 외부의 자극을 받아들이고 그 정보를 정신이 이해하는 초기 과정이 지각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런데 베르그송은 이러한 생각에 반대했어요. 그에게 지각은 단순히 외부 자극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신체가 행동하기 위해 세계 속에서 필요한 정보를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능동적 작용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내용을 쉽게 이해해 봅시다. 실제로 우리 인간은 언제나 수많은 자극에 둘러싸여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 이 강의를 보고 있는 당신의 주변에는 의자, 책상, 벽, 소리, 공기의 온도 등 무수한 정보가 존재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그것들을 모두 지각하지는 않습니다. 대신 지금 집중해야 할 것, 즉 의미 있는 정보만 선택해서 받아들이는 것이죠. 이게 바로 베르그송이 말하는 지각의 본질이에요. 즉 베르그송이 말하는 지각은 세계의 모든 이미지를 있는 그대로 한 번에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중 우리의 행동과 관련된 것만을 남겨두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베르그송은 지각을 행동을 위한 세계의 단순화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가령 길을 걷다가 갑자기 앞에서 자전거가 달려온다면 우리는 반사적으로 그 물체를 피하려 하지 그 물체의 색깔이나 질감을 자세히 분석하지는 않습니다. 즉 자전거가 어디로 얼마나 빠르게 오는가, 이 정보만을 신속하게 파악할 뿐이죠. 즉 우리의 지각은 전통 철학에서 말하는 것처럼 순수한 정신작용만을 뜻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 현실 속에서 신체가 즉각적인 행동의 준비 상태를 가지는 것과 관련을 맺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인간은 이 세계를 그저 순수한 정신으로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신체가 세계 속에서 어떻게 움직일지를 결정하기 위해 세계의 복잡한 이미지들을 필요에 따라 걸러내고 선택하는 그런 방식으로 보고 있다고 봐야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베르그송의 이러한 지각 개념은 인간을 단순히 사유하는 주체, 즉 정신으로 세계를 파악한다고 이해하려 했던 데카르트의 세계관을 무너뜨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그의 사유는 현대 철학의 시작을 알렸던 것이며 그 혁신성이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앞서 던졌던 의문을 다시 떠올려 봐야 하겠네요. 우리가 어떤 이미지를 선택하고 어떤 이미지는 흘려보낸다고 했을 때 그 기준이 어디에서 오는 건가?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 같은 거리를 걷는다고 해도 누군가는 그곳에서 추억을 떠올리고 누군가는 아무 감정 없이 지나치곤 하잖아요. 물론 어떤 위기 속에서 빨리 피해야 하는 이런 반사적 움직임을 보여야 하는 신체의 경우에는 이미지 선택이 거의 동일하겠지만 그러지 않을 경우는 취사 선택의 기준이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 즉 같은 장면을 마주하더라도 사람마다 보는 방식이 다르다는 건 우리의 지각이 단지 눈앞의 자극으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미 마음속 어딘가에 저장된 과거의 기억과 얽혀있다, 이런 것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베르그송에게 지각과 기억은 서로 떨어져 있는 두 작용이 아닌 겁니다. 지각이 지금 이 순간 신체가 받아들이는 현재의 정보라면 기억은 그 정보의 의미를 부여하는 시간의 깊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니까요. 참고로 베르그송은 인간의 기억을 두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하나는 습관적 기억, 다른 하나는 순수 기억입니다. 습관적 기억은 말 그대로 몸에 익숙해진 기억을 말하는 거예요. 가령 자전거를 탈 때, 피아노를 칠 때, 혹은 걸을 때처럼 생각하지 않아도 저절로 할 수 있는 동작들이 여기에 속하죠. 이 기억은 의식의 깊은 사유가 아니라 반복된 행동의 흔적, 즉 신체 속에 새겨진 일종의 자동 반응입니다. 반면 순수 기억은 달라요. 습관적 기억이 몸속에 반복되어 새겨진 기억이라면 순수 기억은 아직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은 잠재된 과거 같은 거거든요. 우리 몸이 현재에 머물러 있다면 순수 기억은 그 몸 안쪽 깊은 곳에 머무는 과거의 그림자처럼 존재하죠. 다만 그 과거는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어떤 계기, 어떤 감정의 자극에 의하여 현재 속으로 다시 떠오를 수 있는 기억의 가능성이니까요. 예를 들어 오래된 노래의 한 소절을 오랜만에 들었을 때 잊고 지냈던 사람의 얼굴이나 그 시절의 감정이 순간 되살아나는 경험이 있죠. 그게 바로 순수 기억이 현재로 스며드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베르그송에게 기억이란 단순히 과거를 저장만 하는 게 아니라 과거가 언제든 다시 현재 속으로 살아 들어올 수 있는 잠재적 생명인 거예요. 그리고 베르그송에게 이 두 기억은 단순히 과거를 저장하는 수동적 기능이 아니라 오히려 지각이 일어나는 방식을 결정짓는 두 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습관적 기억은 신체 속에 새겨진 과거의 흔적으로서 우리가 세상을 자동적으로 다루게 해주고, 순수 기억은 의식 속에 보존된 과거의 경험으로서 지금의 상황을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게 만들기 때문이죠. 결국 우리의 지각은 이 두 기억이 만나는 자리, 다시 말해 신체의 현재와 의식의 과거가 포개지는 그런 지점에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각은 현재의 작용이지만 그 의미를 결정하는 것은 과거의 기억이라는 것이고, 이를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현재의 상황이 과거의 경험을 불러내고 그 기억은 다시 현재의 행동을 이끌어낸다는 것이죠. 즉 인간의 의식은 지금이라는 한 점 위에 독립적으로 단절된 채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가 스며드는 하나의 지속 속에서 살아 움직인다, 이렇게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억의 구조를 베르그송은 이와 같이 하나의 도식으로 제시한 바 있습니다. 여기서 P는 현실의 표면을, S는 신체가 현실과 접촉한 지점을, AB는 보존되어 있는 기억 전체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이 어떤 행동을 하려 할 때 그 과거의 기억들 중 필요한 무엇이 원뿔의 끝을 따라 현재의 순간으로 내려오는 것, 그것이 바로 의식이 작동하는 방식이라는 것이죠. 자, 이처럼 우리의 과거는 결코 사라진 것이 아니라 심층의 층위 속에서 언제든 현재로 내려올 준비가 되어 있고, 현재의 삶은 바로 그 과거가 현실의 표면과 맞닿는 접점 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현재 35살이라 할지라도 한 살이며 두 살이고 동시에 21살이기도 하며 지나온 모든 것들을 포함한 35살이기도 하다는 것이죠. 결국 베르그송에게 기억이란 단순히 과거를 저장하는 창고가 아니었던 겁니다. 기억은 언제나 현재를 비추며 현재는 언제나 그 기억을 통해 깊어집니다. 즉 과거와 현재는 서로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지속의 흐름 속에서 서로 스며드는 운동인 거죠. 그래서 물질과 기억이라는 이 작품의 제목이 가진 뜻도 이제 분명해지는 겁니다. 물질은 외부 세계의 이미지들로 이루어진 현실을, 기억은 그 현실과 맞닿은 정신의 깊이를 가리키는 것이니까요. 베르그송은 이 둘이 서로 단절된 세계가 아니라 지속이라는 하나의 리듬 속에서 서로를 비추는 두 얼굴이라고 보았던 것이며, 이런 관점에 따라 인간의 삶, 인간의 의식, 인간의 행동은 끊임없이 과거를 현재로 불러오며 이어지는 하나의 흐름이라고 본 것이죠. 그리고 이 흐름이 바로 지속이며, 이 지속 속에서 우리는 단 한순간도 고립된 적이 없는 존재라는 것이니, 시간을 공간처럼 이해하면서 인간도 물질로 환원된다고 보는 기존 견해로부터 그런 이런 철학을 통해 벗어나고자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베르그송의 물질과 기억의 내용을 통해 공간화된 시간을 다시 지속으로 이해하는 시선을 만났습니다. 그에게 세계는 고정된 사물들의 집합이 아닌 지속 속에 있는 이미지들의 장이었죠. 그리고 인간은 그 속에서 지각하고 기억하며 행동하는 하나의 지속하는 의식의 중심이었습니다. 참고로 이러한 그의 철학은 훗날 모리스 메를로퐁티와 질 들뢰즈에게 비판적으로 계승되기도 했었습니다. 우선 메를로퐁티는 지각의 현상학에서 베르그송의 지속과 신체 이미지 개념을 계승하면서도 그가 지나치게 의식의 내적 흐름에 집중했다고 보았어요. 그래서 그는 베르그송의 시간적 지속을 신체의 공간적 지향성으로 확장하면서 지각을 단순한 의식의 작용이 아니라 몸이 세계 속에서 의미를 형성하는 과정으로 재해석했었습니다. 그리고 질 들뢰즈는 베르그송주의 그리고 시네마 제1권과 2권에서 베르그송의 철학을 전면적으로 재구성했었습니다. 그는 베르그송의 이미지 개념을 철저히 물질적 운동적 차원에서 해석하면서 세계를 움직이는 이미지로 파악을 했었죠. 즉 들뢰즈에게 이미지는 존재 자체의 운동 원리이며 영화는 바로 이 운동의 철학을 시각적으로 드러내는 예술 형식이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보면 메를로퐁티는 베르그송의 사유를 신체 중심의 현상학적 존재론으로, 들뢰즈는 그것을 운동과 생성의 존재론으로 각각 확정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베르그송의 철학은 20세기 이후의 현대사회의 신체와 지속의 리듬을 되살린 결정적 계기였고, 그에 따라 지금 소개한 인물들 외에도 수많은 이들이 그의 사유에 영향을 받게 되었던 것이니 이 위대한 철학이 담긴 물질과 기억의 가장 기초적인 내용을 오늘 우리는 만나본 것이다 라고 여러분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의 사유가 담겨있는 물질과 기억은 우리에게 여전히 이렇게 묻고 있다고 볼 수 있죠. 당신은 시간을 멈춘 채 공간 속 물질처럼 그렇게 세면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흐름 전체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